부산 아이파크가 속한 프로축구 2부 리그가 열흘 뒤인 22일 개막해 9개월의 대장정에 나섭니다. 부산 아이파크는 선수단과 코치진의 개편을 통해서 올해 그 어느 때보다 강한 1부 리그 승격 의지를 비추고 있습니다. 부산 아이파크의 조성환 감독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예, 감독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많은 축구 팬들이 놀랐을 것 같아요. 제일 바쁜 시기잖아요. 사실 개막 앞두고 바쁘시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또 이렇게 또 생방송으로 또 출연하게 된 계기가 우리 또 홈 개막전을 알리고 또 많은 또 팬 여러분들이 또 경기장에 찾아주시길 예, 또 예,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또 예, 참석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네. 사실은 뭐 부산 아이파크에 대한 우리가 야구 도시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축구 도시기도 합니다.
네. 아, 네, 네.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잘 알고 있습니다.
지난해 7월 그 인천에서 팀을 옮겨서 부임을 하셨는데 기대가 상당히 컸고요.
네.
1부 리그 승격을 이뤄내지 못했지만 부임 이후의 성적을 보면 9승 3무 4패죠.
네.
아주 좋은 성적입니다. 사실은 이 성적이면은 시즌 초부터였다면 당연히 승격이 올라갈 만한 성적이었는데 아쉬움 좀 컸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네. 저희 구단이나 선수단보다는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 더 많이 또 아쉬워하셨을 것 같습니다.
예,
재작년에 이어서 또 작년에도 마지막에 저희들이 그런 관문을 넘지 못하고 또 큰 실망감을 드리게 된 것 같아서 죄송스러웠고 또 뭐 그걸 또 답습하지 않기 위해서 또 뭐 태국 치앙마이에서 또 열심히 또 잘 준비했습니다.
네, 예, 예, 예. 아니 뭐 최근에 저 3부 리그죠. 부산교통공사나 김FC와도 연습 경기를 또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 경기나 또 연습, 훈련을 통해서 리그 개막 준비를 충실하게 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원래 어떻게 일부 승격 기대를 해봐도 될런지요?
네.
여기에 대한 말씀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팬 여러분들께서 좀 더 마지막까지 마음을 졸이지 않고 좀 더 편안하게 플레이오프를 거치지 않고 다이렉트 승격할 수 있게끔 예, 또 잘 준비를 할 생각입니다.
예. 예.
네.
사실은 그 다이렉트로 승격을 한다는 것은 K리그 2부에서 1위를 해야 자동 승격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1위와 2위 차이가 그렇게 큰 것 같아요.
작년에 저희들이 준 플레이오프를 뭐 경험했을 거예요.
예.
그리고 또 타 팀의 이 플레이오프라든지 아니면 승강 플레이오프를 봤을 때 이 다이렉트 승격 못지않게 여러 가지 스케줄이나 아니면 일정 뭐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또 힘든 과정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한 경기 한 경기 잘 준비를 해서 어떻게 보면 다이렉트 승격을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렇죠. 가장 깔끔하기도 하고 팬들이 또 가장 바라는 거기도 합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2년 연속 이제 눈앞에서 승격을 놓친 부분을 많이들 아쉬워하는, 특히나 지난해는 더 그랬었고요. 원래 준비하면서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작년에 한 4, 5개월 K리그 2를 경험하면서 또 K리그 2가 상당히 많이 평준화돼 있고, 또 거기에 뭐 저희들이 또 기술적인 부분이나 체력적인 부분들이 탁월하다고 볼 수 없으니, 그리고 또 선수단도 되게 많이 바뀌었습니다.
예.
그래서 중점적으로 저희들이 또 우리가 또 보완해야 될 부분들은 이런 또 조직력을 극대화시키고 좀 더 빠른 템포로 상대방을 좀 더 압도하는 그런 경기력을 보이기 위해서 좀 더 조직력을 극대화시킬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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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감독님이 원하시는 축구 스타일대로 늘 그랬듯이 이제 공격적이면서도 템포감 있게.
네네. 네. 네.
그게 사실, 예.
공수 양면에 있어가지고 저희들이 좀 더 조직적이고 좀 더 빠른 템포로 저희들이 경기의 어떤 그런 주도권을 더 이끌어가는 그런 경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전반적인 어떤 그 경기의 트렌드나 이런 것들은 1부나 2부나 큰 차이는 없던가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미세하게 어떤 변화가 필요한 부분은 없었다고 느끼셨는지.
어떻게 보면 K리그 2가 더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아, 네.
경기도 많이 좀 과열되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K리그 1보다는 좀 상대하기가 오히려 더 어렵고 까다로운 것 같습니다.
예. 오히려. 예, 예.
예.
일단은 뭐 K리그 1팀 못지않은 팀들이고요, 사실은.
네, 그렇습니다.
또 승강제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목표의식도 확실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사실은 2016년에 이제 2부 리그 강등되고 줄곧 뭐 한 시즌 제외하고는 계속 쭉 2부 리그에 있었는데 이번에 코치진이 정말 파격전이다 할 정도로 선수단과 개편이 이루어졌습니다. 예, 뭐 오장은 코치를 비롯해서 기대들이 좀 큽니다. 만족하시는지 어떤 부분에서 가장 포커스를 좀 뒀다고 우리가 봐야 될런지요.
감독이라는 자리는 항상 뭐 욕심이 끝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예.
100% 만족이라기보다는 그래도 저희들이 주어진 여건 속에서 최선을 다한 구성이라고 생각하고, 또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연령대가 어떻게 보면 선수단과 좀 소통할 수 있는 젊은 연령대로 저희 코칭 스태프를 구성을 했고, 또 그 점들이 또 저희들이 어떤 그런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예. 예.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좀 궁금한 것이 MZ 세대에 대한 부분, 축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어린 선수들을 컨트롤하고 훈련할 때 가장 유의하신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
네, 네. 아무래도 뭐 개인적인 어떤 그런 또 이런 자존감을 또 떨어뜨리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뭐 말 한마디 하는 것도 좀 신중하게 또 접근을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예.
올 시즌 다른 2부 리그 팀들도 쟁쟁합니다. 뭐 윤정환 감독의 떠나오셨던 인천, 그리고 이을용 감독의 경남, 또 차두리 감독의 화성, 또 변성 감독의 수원, 전력들이 만만찮아요.
네. 네.
승격하기까지 가장 라이벌로 둔 분 다 경기가 중요하긴 하겠지만 어떤 팀들이 가장 또 경기를
객관적인 지금 전력은 인천이나 지금 수원이 뭐 지금 낫다고 보고 있는데, 뭐 인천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스쿼드를 지키면서 저희 대거 또 영입을 했고, 또 수원 같은 경우에는 또 많은 변화를 가져가면서 검증된 선수들을 또 영입을 했기 때문에 객관적인 전력은 앞서 있으나, 뭐 저희들 같은 경우에 신생팀 화성부터 시작해서 모든 팀들 상대로 승점 3점을 또 다 따야 되기 때문에 뭐 한 경기 한 경기 또 실수와 실패를 하지 않기 위해서 잘 준비하고 뭐 다 라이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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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은 지난해 그 시즌 중에 팀을 옮겼기 때문에 지난해에는 한 경기 한 경기 치르기 바빴을 거란 생각도 드는데 지금 이제 리그 중반을 쉬는 기간을 지나서 리그 시작을 앞두고 선수단도 개편을 하고 오히려 이제는 욕심도 나겠지만 부담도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감독으로서 그런 기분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부담 뒤에는 또 성취감이라는 게 또 있기 때문에 또 그런 부담감은 또 저는 또 이겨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예. 멋지시네요.
네.
열흘 뒤에 이제 김포 FC와의 개막 경기가 부산 구덕운동장에서 열립니다. 올 시즌을 여는 경기인데 사실은 뭐 매 경기가 중요하겠죠. 그러나 개막 경기가 갖는 그 상징성도 있습니다.
네.
예, 어떻게 좀 준비하고 계십니까?
김포 FC를 개막전에 또 저희들이 경기를 또 첫 상대가 되었는데, 내심 전 제가 바랄 때는 좀 더 김포 같은 경우에는 전방에 있는 공격수들, 외국인 선수들도 좀 더 힘도 있고 또 스피드도 있는 또 기술도 있는 선수들이라 좀 더 후반부에 좀 더 만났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었는데,
예. 네. 네.
저희들도 그에 걸맞지 않게 또 걸맞게 또 저희들이 또 잘 준비한 만큼 홈 개막전에 팬 여러분들께 또 그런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끔 남은 또 시간 동안 잘 준비하겠습니다.
예. 제 뒤로 지금 선수단도 보이는데 예, 모든 선수가 다 중요하겠지만 특별히 얘는 좀 해줬으면 좋겠다 <laughs> 이렇게 기대한 선수가 있다면, 네.
네. 네. 이번 신인 선수, 그러니까 자유계약으로서 뽑은 백가온 선수, 예, 김현민 선수, 뭐 타 팀의 어떤 뭐 콜이 많았는데도 예, 뭐 스카우트 팀의 또 노력으로 또 본인들의 어떤 또 부산 아이파크를 또 선택해준 또 예, 덕분으로 저희 팀에 또 합류하게 됐는데, 뭐 전지훈련지에서도 또 상당히 좋은 어떤 모습을 보여줬고, 네.
예. 예, 예. 네. 아, 그래요. 예, 예.
그리고 또 전력 강화실에서 브라질에서 또 많은 또 긴 거리를 이동하면서 또 엄청난 또 시간을 투자해서 외국인 선수들을 또 저희 스카웃을 했는데, 예, 또 스트라이커의 또 곤잘로 선수, 또 뭐 윙어의 또 빌레로, 또 미드필드의 사베르, 또 기존 선수의 어떤 패싱과 또 잘 또 해줄 것이라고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알겠습니다. 지금 뭐 감독님 결이나 눈빛을 보니까 저는 가까이서 보니까 그게 느껴져서 올 시즌 축구 명가의 자존심을 회복하고 반드시 승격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올 시즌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파크의 조성환 감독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